창의성과 기술적 전문성이 만나는 영화 제작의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든 훌륭한 영화는 스토리텔링의 기초가 되는 설득력 있는 대본에서 시작됩니다. 다음으로 캐스팅 과정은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어 올바른 배우를 선택합니다. 위치 스카우트는 필수적입니다. 완벽한 배경을 찾으면 이야기의 분위기가 고조됩니다. 사전 제작에는 물류에서 예산 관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부 사항을 계획하는 작업이 포함됩니다. 이제 대본이 시각적 현실로 변환되는 촬영으로 이동합니다. 연출은 예술입니다. 배우와 제작진이 비전을 실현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입니다. 시네마토그래피는 비주얼을 포착하여 영화의 독특한 모습을 만듭니다. 사운드 디자인은 영화의 청각적 풍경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편집은 최종 제품의 형태를 형성하고 응집력 있는 스토리를 전달하기 위해 샷을 함께 엮습니다. 후반 작업에는 컬러 그레이딩과 사운드 믹싱을 포함한 마무리 작업이 추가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케팅 및 배급은 영화가 의도한 관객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 합니다.